이번 주 첫 번째 소식은 청년부 체육대회입니다. 다음 주 예배를 드린 후 체육관에서 진행되니 모두 참여하셔서 즐거운 교제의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. 다음 소식은 캠퍼스 전도 소식입니다. 돌아오는 금요일 한양대학교에서 10월에 있을 청년사랑축제 소식을 전하고 전도지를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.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좋은 날 함께 모여 복음을 전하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YBS 뉴스 전혜솔입니다.